미라마는 어디? 워터 트리트먼트 가겠습니다. 가보자구. 나가시고. 벌써 팔 배율이 있어? 오, 여기 팔 배율 두 개구나. 오, 자가제세동기. 여기 파밍 맛있다. 근데 서클이 왜 이래? 발소리. 내가 먼저 들어서 다행이다. 얘 늦게 내렸나봐요. 들어가 볼게요. 주유 좀 하고 갈까? 기름이 없어. 오, 이렇게 풀로 채워지는데요? 잘 만들었네. 일단 서클 들어오긴 했는데 서클 상태가 곤란하긴 해요. 오, 글라이더다. 연막 하나 까주고 날아보자. 오, 야, 바로 앞에 있네. 너 혼날래? 아, 제발요. 싸워야겠다. 나가시고. 와, 운전 기가 막힌데? 여기 가야겠죠? 어쩔 수가 없어요. 밀어보자. 던질 거 좀 챙기고. 두 대. 와, 다 가야 돼요. 이건 막아야죠. 큰일 났다. 여기 붙는다. 연막탄 챙기고 도망가. 못 쓴다 여기. 여기? 오, 여기 좋은데? 아, 맞다. 내가 여기 잡았지. 까먹었네. 함부로 못 나가요. 어? 경박사 하나. 아니, 여기 엎드려 있는데? 세 명? 라스트 여기랑 여기? 맞는 것 같은데? 안된다. 와! 어떡해. 일 번에 있어. 공겼다. 와, 진짜 너무한다. 이거 어떡해. 진짜 초비상. 섬광 세 개. 오케이. 라스트 일 번. 온다, 온다. 핑 세 개 있죠? 앞에. 와, nice. 지지.